안녕하세요. 카페 개미와세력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이 하루 종일 꾹 누르고 있었는데요. 사실 그 사인은, 사인은 그냥 한 게 아니고 어저께 했단 말이에요. 어제 트럼프가 어저께 사인을 했는데 그 사인을 갖다 어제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오늘 막 어저께는 이상이 없고 오늘 주식시장이 하루 종일 꾹 누르고 있었거든요. 꾹 누르고 있다 보니까 참 힘든 하루를 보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것저것 빼고 이것저것 빼고 우리가 이제 한번 기본적으로 그 창업 장사라 한다 그러죠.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 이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머리 아픈 이제 주식 얘기라던가 하는 거 빼고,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부동산 중개를 하다 보니까 그 장사하는 사람이 상, 해야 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 상권에 대해서 서로들 그 개념을 알면은, 개념을 하면 장사를 갖다 한다는 게 위치 선정이 참 쉽거든요. 근데 그 위치 선정을 갖다 그 개념을 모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위치 선정을 굉장히 어렵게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상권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하면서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상권이 뭡니까? 한마디로. 상권. 한마디로, 한마디로 상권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즉 내가 만약에 제과점을 갖고 있으면 내가 내 빵을 갖다 팔 수 있는, 그 빵을 팔 수 있는 그 범위를 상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편의점 하면 내 편의점 물건을 팔 수 있는 그 범위. 또 하나 다른 의미로는 그 편의점이라던가 그 제과점 같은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점포들이 모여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얼만큼 잡아당겨 흡입할 수 있느냐, 그 범위, 상권이 되겠죠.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쉽게 두 개 해결, 상권이라는 걸 이해가 됐죠. 그럼 입지라는 게 뭡니까? 입지. 그 상권에 장, 하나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 거기에 있는 가게가, 그죠? 그 가게를 어떻게 하면 효율성 있게 이용을 해가지고 장사를 잘 할 수 있느냐. 한마디로 그거죠. 분석하는 게. 그러면 상권 분석이라는 것은 그 장사를 안에서 그 얼마만큼 잡아당기고 내가 얼마만큼 팔 수 있느냐 그거니까, 입지라는 것은 그 하나의 물, 가게를, 입지 분석이라는 게 그 가게를 어떻게 그 상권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느냐, 효율적인 장사가 들어가서 이용할 수 있느냐, 그게 입지 분석 아니에요. 그게 입지 분석이라 했을 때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면 예를 들어 홍대 앞에서 장사할 걸 갖다가 남대문 상가에서 가져가서 어디서 한다 생각해 봐야 되겠죠. 또 남대문 상가에다가 홍대 앞에 그걸 갖다 한다, 또 한 번 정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제 그러기 때문에 홍대는 홍대 앞에, 이대면 이대 앞에, 남대문 남대문, 동네면 동네 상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상권에 맞춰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장사를 갖다가 생각하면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래서 너, 너나 나나 알고 있는 뭐 동대문이면 동대문 상가에서 할 수 있는 점포에다가 어떤 종류를 할 것이냐 하는 방법이 있고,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인데 그걸 갖다가 어떻게 어, 어디에서 할 것이냐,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장사는. 장사는 이제 두 가지 방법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장사를 처음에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결정이 나서, 그런 게 결정이 나가지고 우리가 이제 무엇을 시작을 하는데, 그럼 딱 상권이 그렇게 이제 아까 개념을 알고 쭉, 그러면 유동인구가 많은 데서 할 것이냐, 아니면 동네에서 할 것이냐, 그죠? 아파트 단지 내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단독주택 내에 쭉 여러 가지인데 빌라 있는데 아파트 단지 이런 데서 할 것이냐, 아니면 유동인구가 많은 데 가서 할 것이냐. 똑같은 품목이라도 생각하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생각하는 게. 그리고 대처하는 게 다를 것이고. 그러한 분석이 끝난 다음에 종목별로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그걸 갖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한 예를 들어 가지고 조그만 이제 언덕까지, 언덕길이 있다 합시다. 단독주택 빌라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언덕길이 쭉 있을 때 우리 집 위치가, 우리 집 위치가 밑에서부터 한 육십 미터 정도 지점에 우리 집이 있다 계산을 했을 때, 내가 위에 백삼십 미터 위로 올라가면은 편의점이 있고 육십 미터 밑으로 내려가면 편의점이 있는데, 음료수 하나 딱 사러 나왔을 때 어디로 갈 것 같아요? 거리상 사십 미터니까 사십 미터로 위로 갈 것 같아요. 육십 미터 떨어진 밑으로. 사람이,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물건을 사갖고 올라옵니다. 위로 올라갈 거 가까우니까 갈 것 같아도 안 그래요. 아래에서 사갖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상권이 발달되어 있는 데는 평균적으로 아래가 발달되어 있지 상권, 그 위에가 발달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 밑에가 중간에 흐르는 데는 물 흐르는 거와 똑같아가지고 그냥 지나가 버려요. 그렇게 이제 상권 형성이 되는데, 그러한 결 갖다 기본적으로 이해를 했을 때, 이해를 했을 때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 무엇을 하고 싶을 때 업종 선정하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면은 하나의 상가 건물이 있단 말이에요. 상권에 대해서 오늘 전반적으로 다 얘기하는 거예요. 상권에 대해서 그 하나의 건물이 있을 때 일 층이라는 것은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게 들어가야죠. 즉 회전율 갖고 따져 들어가는 거예요. 회전율.
이 층은 뭡니까? 시간, 음식점 같은 시간 같은 거를 갖다 보내서 시간을 주문하고 나오는 그 시간을 갖고 따지는 거고, 들어가는 업종이 맞는 거고, 삼 층은 미용실이라던가 그런 전문적인 거, 사람이 스스로 찾아올 수 있는데, 그죠? 미용실, 학원 같은, 학원 같은 이런 걸 갖다가 삼 층에 들어가는 거고, 즉 위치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삼 층하고 가격 차이가, 임대료 차이가 난다고요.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건 일 층, 이 층, 삼 층 내가 얘기했지만은 상권을 보면은 A급, B급, C급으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어디든지 아무리 좋은 상권이라도 A급, B급, C급, 아무리 나빠도 거기에서 A, B, C로 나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A, B, C로 나누어졌을 때 A에 들어가야 될 업종이 있고 B로 들어갈 업종이 있고 C로 들어갈 업종이 있거든. 그게 엉클어지기 시작했을 때 그 상권은 죽, 죽은, 죽은 상권이에요. 그게 엉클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럼 내가 만약에 미용실을 하고 싶다 했을 때 그걸 어디로 갈 것인가, 그걸 찾아가는 방법이죠. 그걸 갖다가 이제 우리들이 이제 상, 거창하게 뭐 상권 분석이 어떻고 입지 분석이 다 그렇게 생각할 거 없고, 둘이서 셋이서 대화를 나눠갖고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찾아가면 돼요. 처음에 얘기했지만 상권이라는 게 별거 아니거든. 상권 쉽게 말 그대로 생각하면 내가 물건 팔 수 있는 거. 또 하나 여러 집단이 모여갖고 지란심을 땡길 수 있는 그 상권이 형성된 힘, 상권. 그러다 보면 그게 강한데 작은 게 있고 작은, 강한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강한 데서 작은 거 주워 먹어버려. 뻔한 거니까. 그러면 그런 게 있고, 그 안에서 어떻게 그 가게를 내가 활용할 것이냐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기를 어디에다 접목을 시킬 것이냐 하는 방법, 두 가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결을 해나가면 상권이라던가 하는 게 분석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걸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 입지 분석이다 상권 분석이다 딱딱하거든. 그럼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렇게 문학 학술적으로 따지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아는 범위에서 체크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만약에 컴퓨터 수리점을 차리고 싶다. 그러면 그 수리점을 어떻게 갈 것이냐. 그럼 그 수리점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러니까 그걸 갖다 생각을 해가지고 선정을 해야지. 아무데나 쏙쏙 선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가게가 싼데, 어, 우리가 그렇게 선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거기를 갖다가 상권을 우리가 장사를 들어가더라도 분리가 돼요. 상권이 분리가 된다고. 왜 어떻게 분리가 되느냐? 같은 이 차선, 왕복 이 차선이라더라도 가운데 무단횡단하지 말라고 쫙 막아놓으면은 횡단보도로만 다녀야죠. 그럼 눈에 보이는 데서 돌아가야 된다고. 그럼 다른 나라는 다른 나라도 A동 달라진 거예요, 이게. A동, B동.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이렇게 보면 다 울타리가 있잖아요. 울타리가. A 아파트, B 아파트 울타리가 있어 마주보고 앉아 있어도 울타리를 쳐놨다는 건 같은 집이고 A는 같은 집이고 B는 같은 집이거든. A 집을 B로 내가 어떻게 하면 그거 힘들어요. B는 B대로 A대로 아, 어떻게 그거 아니에요. 울타리는 가족끼리 자기네끼리 팔을 안으로 묶는다고 글로 간다고요, 사람들이. 그런 거를 갖다 머릿속에서 다 계산을 넣고 차근차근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을 때 장사를 할 때 출발이 되는 거거든요. 그, 그거를 갖다가 아무 생각 없이 어 왕복 이 차선이가 가까우니까 아주 그새 건너오겠지. 아, 횡단보도 외에는 못 다니게끔 쫙 무단횡단 금지하게끔 만들어 놔 버렸으면 빙빙 돌아가야 되는데 빙빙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로만 듣고 그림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장 가서 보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하고 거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고. 전에는, 전에는요, 어떤 현상이냐면 사거리 참 좋아요. 사거리는 장사가 참 괜찮았어요. 차들이 없었잖아. 그래서 사거리는 항상 사람이 많았는데 요새는 사거리라 장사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차 타고 휙휙 지나가 버려 다들. 그러면 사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뭡니까? 학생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뭡니까? 노인네들. 버스 정류장에 다 노인네들. 학생들 외에는 없잖아요. 그런 걸 가만 놔야 돼요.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전에하고 바뀌었거든. 그런 걸 갖다 하나하나 자신이 무엇을 할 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갖고 하는 거예요. 아, 이랬을 땐 어떻게 이랬, 그런 걸 만들어 나가야 되거든. 우리가 사람들이 딱 만들었을 때 그 보도블록 깔아놓은 게 평균적으로 이 미터거든요. 왜 이 미터인 줄 알아요? 사람이 짐을 가지고 움직일 때 갈 수 있는 게 일 미터, 저쪽에서 올 때 일 미터, 그래서 피해 서로 다 다니는데 지장이 없게 만든 게 이 미터라고. 그러면 보도블록을 깔아놓은 횡단, 보도블록을 깔아놓은 게 일 미터밖에 안 되고 일 점 오 미터 사람이 많다. 그럼 때밀려 갖고 지나가갖고 장사 안 돼요, 거긴. 사람 많이 다니는데 삼 미터다. 거긴 장사 돼요. 그런 거를 갖다가 기본적으로 알고 내가 해야 된다는 얘기지, 장사를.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미용실이다. 그 전문직 아니에요. 꼭 일 층, 일 층으로 내려올 필요 없거든. 이 층, 삼 층으로 가면 되거든. 가게세가 싸잖아. 그럼 사람들이 보고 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같은 미용실에도 유동인구가 많은 데 있고 동네에서 하는 게 다르단 말이야. 동네 아줌마들 뽀글뽀글 해달라는데 아가씨처럼 다 시내에서 하는 거죠. 그럼 또 문제가 또 발생되는 거야. 이러한 거를 갖다 놓고 분석하고 본인이, 본인이 다, 이거 상권 분석은 남이 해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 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들이 제삼자 입장에서 개, 개, 가장 객관적으로 아, 이 동네가 좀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 제일 빠른 방법이 뭔지 알아요? 체인점을 보는 거예요. 체인점. 어느 골목에 딱 가니까 체인점이 있는데 어느 골목에 체인점이 하나도 없어. 그럼 체인점에서 내줄 때 그냥 내주는 게 아니거든. 그 동네 기본적인 걸 분석해가지고 내준단 말이에요. 그럼 체인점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사람 유동인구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같은 가격이면 체인점 있는 데로 가야죠. 왜? 유동인구가 있으니까. 그럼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 이렇게 모르는 사람 오고 동네 사람들은 유동인구 많은 데로 가거든. 왜? 컴컴한 데 싫었거든요. 사람 안 다니는 데는 잘 안 가려고 그러거든. 그럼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처음 가는 동네 알 수가 없잖아요. 그걸 보면 체인점 보면 나온단 말이에요. 체인점 보면. 체인점이 두세 개가 있다. 아, 그럼 사람이 다니는 데고 체인점 저쪽에 있는데 큰 거리인데 하나도 없다. 그럼 사람 안 다니는 거래요. 여기는. 그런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판단 기준이. 이런 거를 갖다 모아 가지고 분석을 해 나가는 거거든요. 어느 데가 어떻다, 어디가 어떻다는 게 아니고 딱 규정돼 있는 건 없고 그런 걸 갖다가 내가 나름대로 체크리스트를 딱 만들어 갖고 딱딱딱 다니는 거예요. 미용실을 차리려면 그 다음에 미용실을 차린 다음 거기에 맞는 업종을 선택해갖고 해 나가는 거고, 거기에 필요한 절차가 있는 거고, 그런 업종 분석은 따로따로 별도로 하나하나 해 드릴 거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상권을 잡아서 상권 분석을 하느냐, 어떻게 잡느냐, 그건 문제거든요. 체인점 같을 때는 기본적으로 본사에서 나와서 해줍니다. 그러나 개인이 할 때는 또 그렇잖아요. 근데 체인점이 하더라도 개인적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그거.
개인적으로 그걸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아까 같이 분명히 얘기할 때 위아래로 내려갈 때 무르는 것 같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위에 있는 것보다 밑에가 사람들이 형성이 상권 형성이 잘 되고 이런 기본적인 걸 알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 그럼 같은 미용실에도 위에 있는 것보다 밑에, 밑에 있는 게 낫죠. 쭉 중간에 위에서 또 쭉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위에서 내려오는 길이 쭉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을 때 비스듬한 길이면은 사람들이 잘 안 멈춰요. 그냥 지나가 버려. 지금은 조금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사거리를 해도 주차, 주차 관계를 봐야 돼요. 주차 관계가 안 되면 잘 안 가요. 왜? 거의 다 차를 갖고 다니, 그렇다고 노인네 상대할 수도 없고 학생들만 상대할 수 없잖아요. 학생들 상대하는 거는 괜찮아요. 어차피 걔네들은 학생들은 버스 정거장 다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유동인구가 많이 다녀갖고 흡입할 수 있는 그 상권이 그런 형성이 돼 있는 곳이냐, 아파트 단지 내이냐, 아니면 동네 상권이냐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내가 얘기를 갖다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그 상권 같은 거 제일 많이 할 때는 이마트 얘기를 많이 해요. 이마트. 이마트 조그만 걸 하는 데 있는데 거기 가면 진짜 그렇게 잘 배치를 잘 해놓을 수가 없어. 지하실이 있고 일 층이 조그만 데 있고 이 층 조그맣고 삼 층이 있는데 그 지하실을 딱 내려가면 상권이 딱 분리가 어떻게 되느냐. 처음에 들어가면 야채, 야채 과일이 있다고. 그 다음에 고기 쪽으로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과자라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산품이 있고 전자제품이 옷가게 이렇게 옷 있고, 이 층, 일 층으로 딱 올라오면 옷가게 몇 군데 있고, 아주 조금이야. 너무 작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에 가면 이제 뭐 치과하고 약국 같은 게 있고, 삼 층에 오면 저 뭐요, 그 애들 배우고 하는 거 뭐 그런 걸 같이 했는데, 그 분석 딱 해놓으면 상가를 갖다 놓고 딱 그걸 분석하면 그렇게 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석 그렇게 잘 해놨어요. 전문가는 전문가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상권에 대해서 물으면 이마트를 가봐라 하고 얘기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서 이마트 상품만 사고 어떻게 배치가 돼 있는가를 보라고. 진짜 배치. 그게 왜 그 배치를 그대로 갖다 놓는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상권 분석의 기본인데, 어느 건물이든지 어느 건물이든지 어느 뭐든지 이마트식으로 배치가 돼 있는 상권은 살아있는 상권이에요. 살아있는 건물이에요. 근데 그런 상권을 갖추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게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생활을 할 때 얼른 계산할 때 아파트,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상권이다 딱 하면 상, 상가란 말이에요. 그럼 단순히 이렇게 보거든? 거기에 배치가 그런 식으로 배치돼야 돼. 그러면 그 아파트 상권이 상가가 살아있는 배치예요. 그 뭐냐, 우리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일종, 일종 근생, 우리 생활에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생활에 필요한 거, 없으면 안 되는 필요한 거, 신선식품들, 그게 있고, 이종, 미장원 이발소 이런 이종 있고, 그 다음에 병원 같은 게 딱 갖춰져 있는데, 학원 같은 게 갖춰져 있는, 그런 식으로 딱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데는 그 아파트 상권은 살아날 수가 있는데, 몽땅 다 상권이 먹자판이다. 그 상권은 죽어요. 이런 식으로 그 분리되어 있는, 그게 어떤 식으로 분리되어 있냐. 일종이냐 이종, 우리가 이제 일종, 이종 근생하잖아요. 근생, 일종 근생이란 뭐냐면은 우리들이 집에서 꼭 필요한 것들. 이거 뭐예요? 신선식품들 있잖아요. 신선식품들 쉽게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골목 상권에 보면 그런 게 다 있잖아. 그 다음에 이종 근생이 뭐냐? 식당 같은 거 생각하면 돼요. 우리한테 위안을 줄 수 있는 거. 그죠? 그걸 딱 분리시켜 놓고 보면은 이게 딱 맞아 들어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상권 분석을 해 나가는 건데, 한번 다시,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까요? 상권이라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거를 갖다가 팔 수 있는, 팔아먹을 수 있는 그 거리란 말이에요. 첫 번째 작게는. 근데 그렇게 팔아먹을 수 있는 점포들이 모여가지고 사람을 끄집어 당길 수 있는 흡입력이라 그러죠. 흡입할 수 있는 그 거리, 그 상권 형성이 돼 있다 그러죠. 그것도 상권이에요. 두 가지입니다. 그러면 입지라는 게 뭐냐? 입지라는 것은 그 상권 형성이 돼 있는 그 가게 점포 내에서 그 점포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내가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느냐, 그걸 분석하는 거예요. 그걸 분석하는 게 입지 분석이에요. 그 세 가지 개념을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은, 셈을 장사를 하는데 그 나머지에 플러스 알파 같은 거. 그러면 내가 상권이 형성되다가 동대문 상권하고 남대문 상권하고 홍대 앞 상권, 이대 앞 상권 다 다릅니다. 아파트 상권하고 또 다르죠. 유동 인구를 끄집어 당기는 상권하고 기존 배후 있는 배후지라고 그러죠. 그거를. 그 상권 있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또 사무실이 모여있는, 사무실이 모여있는 거기에 대해서는 상권하고, 사무실이 모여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상권이 들어선다고요.
그런 상권마다 위치마다 다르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내가 장사를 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잘하는 거를 가지고 내가 잘하는 걸 가지고 거기, 거기에 맞춰서 사, 장사할 곳을 선택할 것이냐, 두 가지 종류니까 거기에 맞춰서 분석하는 게 다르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거 아니면 하는 거, 그 위치 이렇게 분석하는 걸 상권적으로 분석하고 입지 분석이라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오늘 하겠습니다. 그리고 몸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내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그리고 오늘 대신 복잡하게 오늘 주식 같은 거 어저께 사실 서명을 어저께 해가지고 어저께 난리가 나야 되는데 어저께는 봐요. 어저께는 조용했다니까. 보면 어저께는 뭐야? 어저께는 조용하다가 봐요. 왜 이거는 안 움직여? 이렇게 자꾸 이렇게 움직여? 어저께는 조용하다가 오늘 갑자기 그냥 스물스물스물스물 빠지니까 머리가 복잡해. 어저께 그걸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인데 미국에서 장이 안 열리다 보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폭락된 거 아니라 스물스물스물스물 메가리 빠지는, 빠지는 거. 메가리 없이 빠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메가리가 없는, 메가리 없네. 그래서 몸도 안 좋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상권으로만, 어차피 이거는 내가 한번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해줘야지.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 게 이제 부동산 그 주택임대차 보호법 끝나면은 이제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상권에 대해서 기본적인 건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제가 그래서 기본적인 거 얘기 끝내고 오늘은 이제 요걸로 마무리를 지려고 오늘 생각을 했습니다. 몸이 안 좋으니까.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고 내일 날씨 또 비 온다 그러죠? 내일 모레인가? 비 온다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